어쩌라고 어쩌라쩌라쩌라고. 아, 좀 시끄러.
미안. 면아, 왜 그래?
누구부터?
자, 할게요.
멈춰!
3년 후 내 모습.
멋지겠지?
민호야, 민호야. 뭐라고 하니?
멋지겠지. 그게 다야?
민니 언니가 이렇게 짧게 대답을 안 할 것 같은데.
한 달 살기를 단둘이 해야 한다면 같이 살고 싶은 멤버?
나는 우리 슈화.
언니 내 의견 안 물어봐?
나는 우리 귀여워.
나 싫어.
아니, 그래. 언니 이유가 뭐예요?
나 절대.
미연 언니, 우리 사이가 좋았잖아.
이유가 뭐예요? 우리 슈화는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해주고 싶어서.
언니 실망이다. 왜 날 택 안 했어?
다시 태어나면 살아보고 싶은 멤버는?
나는
나는 우기.
어?
왜? 왜냐면 우기가 자기가 엄마 배 안에부터 뭐 배운다.
나 많이 배워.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노래도 많이 듣고.
뭐 허세인데?
3살부터도 말 타고 막 그랬잖아.
말도 많이 타고, 나 닭도 키우고, 강아지도 키우고, 고양이도 키우고, 코끼리도 타봤고.
오빠 너 오빠 좀 하지 마.
아니야, 진짜야. 언니 나 진짜 했어.
야, 너 그거 맨날 그 얘기 하잖아.
우리 집에 키워. 말 키워. 말 키워. 우리 학교 사슴도 있어. 사슴 있어.
거짓말 치지 마.
됐어, 됐어. 진짜 언니 안 믿어? 아, 그만 사진 보여줄게. 그럼 됐어. 자, 다음 할게.